아, 지금 롤스로이스 실내에 들어와 있는데요. 어, 보시면 이렇게 하이 글로시로 된 부분들이 많아요. 이런 하이 글로시로 된 부분들은 좀 이제 기스도 좀 많이 나고, 또 기스가 나면 또 보기가 싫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피피에프로 보호를 해주시는 게 좋은 방법인데, 특히나 이렇게 큰 하이 글로시 같은 데는 좀 필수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피피에프를 작업을 하게 되면은 습식으로 진행할 것 같은데, 이제 습식으로 진행하기 전에 기계적인 부분들이다 보니까 커버링 작업을 조금 통해서 그런 부분들 예방을 좀 해주고 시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번 시공에 쓸 필름은 이제 엑스펠 필름이고요. 어, 실내는 이렇게 보, 보시다시피 다 커팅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아주 세밀하게 잘 커팅이 돼 있어요. 네, 저는 이제 차량 외관에 있는 하이 글로시 하면은 바로 이 필러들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나거든요. 근데 이제 이 필러 중에서도 가장 손을 많이 타는 부위가 바로 B필러입니다. 왜냐면 어, 문을 열 때 손잡이랑 이 필러 부분들을 많이 잡게 돼요. 그러다 보니까 기스에도 조금 취약하고 또 많은 차량들이 B필러에 기스가 많이 나 있는 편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 피피에프를 통해서 이렇게 보호를 해주는 것이 뭐 국산차든 외제차든 고급차든 할 것 없이 많은 분들이 좀 시공 의뢰를 많이 주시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저희가 쓰는 필름은 이제 엑스펠 필름인데 셀프 힐링 기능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잔기스나 조그마한 기스들은 뜨거운 물을 부어주시면 다시 복원이 됩니다. 그러니까 차량 관리하기도 좀 편하고, 또 기스 나, 기스, 나중에 이제 기스 나서 차 파실 때나 이럴 때 신경 쓰이지 않도록 PPF 적극 추천드립니다.
어, 이제 엑스펠 필름 같은 경우는 이제 파이널 핏이라고 해서 이렇게 규격이 정말 딱 맞게 한번 보여주시죠. 이렇게 얇은 부위인데도 불구하고 규격과 크기가 아주 딱 맞습니다.
완전 딱 맞는 것 같진 않은데?
딱 맞다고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잘 맞지, 이 정도면은.
제가 본 PPF 중에서는 정말 정밀하게 다 맞는 편입니다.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 사소한 부분이지만 이 시계까지도 이렇게 피피에프가 들어가는 모습입니다.
사소한 부분은 아니지. 여기도 기스가 나니까.
시계도 딱 맞게 잘 뚫려 있나요? 그래서 이거 왜 건식으로는 진행을 안 하고 이렇게 습식으로 하시는 거예요?
피피에프는 건식이 없어. 왜냐면은 건식으로 하면은 이 면이 이렇게 깔끔하게 예쁘게 안 나와. 안에 다 이렇게 본드 자국이 다 남는다고, 건식으로 하면은.
음,
이 랩핑이랑은 틀리기 때문에 이 습식을 해줘야 이 안에가 이제 물이 마르면서 습식을 하고 이제 물이 마르면서 깔끔하게 이 주름 없이 본드 자국 없이 딱 일치되게 딱 붙는 거지.
어, 약간 이제, 이제 실내 할 때는 습식으로 하시잖아요.
음.
그러면 이제 물이 들어가서 좀 고장이 나거나 이런 경우는 없었나요?
아직까지는 없는데, 아, 그래서 내가 물을 막 <laughs> 뿌리는 게 아니고 다 딱 요 부분만.
네.
물론 이제 주변에 묻는 거는 어쩔 수 없는데 이런 거는 이제 다 작업하고 나서 닦아줘야 되고, 그렇게 막 침투될 정도로 많이 뿌리진 않으니까.
어느 정도? 음, 어느 정도 또 생활방수는 돼 있겠죠, 다.
그치. 그리고 이게 살짝살짝 이제 맺힌 것들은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또 마르니까. 아직까지 이렇게 해서 뭐, 어, 문제는 없지.
고장난 적은 없었다.
없- 이렇게 하- 문제 있었으면 이렇게 하면 안 되지.
그것도 맞죠.
음.
아, 이제 롤스로이스 실내 PPF 작업 다 끝났는데요. 어, 이제 좀 실내 작업하는 거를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찍어봤는데, 어, 이제 결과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자, 핸들, 핸들에 있는 하이그로시 부분, 제일 손이 많이 가는 부분이죠. 그리고 여기 있는 공조기나 뭐 센터 fascia 다, 네, 안 들어간 것처럼 보이는데 다 들어갔어요.
다 들어갔어 여기.
여기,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모니터도 다 들어갔습니다.
모니터 들어갔고,
그리고 사소하게, 사소한 게 아니라 하셨죠. 시계도 다 들어가고 큰 하이그로시
저기 도어 트림.
깔끔하죠? 요런, 요런 거 하나까지도 이렇게 구멍이 다 뚫어서 나오거든요. 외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 필러 부분, 아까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손 많이 타는 부분, 그리고 여기도 이런 사소한 줄 하나까지도, 그리고 라이트도 들어갔습니다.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